각이 큰 선수는 하드볼로 쳤을 때 과연 어떻게 칠지, 몇 점이 나올지 저도 궁금하네요. 그래가지고 정현수 선수랑 하드볼 경기로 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정현수 선수랑 하드볼로 대결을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바로 알아서 성공권을 얘기하네요.
네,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이번 경기 내기는 밥값 내기입니다.
네. 메뉴가 뭐죠?
저 비싼 거 먹을 거예요. 그것만 알고 계세요.
제가 이제 서울권이 이제 그 단가가 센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엔 멘트 신경 안 쓰고 이악 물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쫙! 뭐야, 초구볼보다 핀액션이 더 좋은 것 같아.
첫 번째, 두 번째 게임을 제가 하드볼로 쳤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여러분, 일단 저도 회전이 맞는 편이기 때문에 어디에 뒤처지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하드볼로 잘 쳐보겠습니다.
핀이 더 잘 나가는데요?
아, 하드볼도 난 도는데?
KTX 지금 갑자기 무궁화호로 스피드를 빼니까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스피드 뺀 것도 알았어요.
그렇죠? 저는 약간 좀 똑같이 치기 때문에, 근데 승현 형은 하드볼을 좀 달래 치고 있습니다, 지금. 오!
야, 저거까지 넘어갔으면 난 진짜 그냥 확 그냥. <laughs> 자, 나도 이제 하드볼로 스트라이크 친다.
치고 나서 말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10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이건 되지 않았나?
광고 보고 오시죠.
아, 오늘 하드볼 컨디션이 별로 안 좋네.
하바는 깔끔하네요.
고맙습니다.
<laughs> 오!
오, 야, 뭐야?
라인이 총으로 치는 것보다 더 좋은데요?
너무 안정적인데요?
핀만 잘 빼면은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갑자기 긴장되는데?
오!
하자! 저도 라인 나왔어요?
살짝 두꺼웠던 것 같은데요?
긴장해. 원래 하드볼은 두껍게 쳐줘야 돼.
오!
뭐야? 왜 이렇게 잘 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된 것 같아.
오!
오!
나이스.
야, 이러면 몰라. 하드볼 칠 때 팁이 있어요? 본인만의 팁?
하드볼 칠 때 저는 약간 초구보다는 약간 좀 더 로프팅을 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치고 있습니다. 하드볼은 이제 초구처럼 많이 움직이는 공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밀려 들어가게 되면은 핀이 많이 남지 않을까.
조금 더 뜯어서 친다. 사실 나도 그래서 조금 더 뜯고 있습니다.
좀 나갔는데! 어어어! 어!
아.
갑자기 감을 잡았네요. 승현이 형 노림수 안에서 놀고 있지 않나.
<laughs> 손바닥 위에 있죠, 이제. <laughs>
어?
아. 자, 점수만 보면 모르실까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현수 선수와 저는 지금 스페어볼로 치고 있습니다. 스페어볼, 하드볼로 치고 있어요. 와, 7텐 쓸 뻔했어.
사고가 제대로 날 뻔했는데 아깝네요.
근데 제가 요즘에 7텐이 서도 좀 무섭지가 않아요.
아까 연습 때 7텐 카바를 하더라고요.
네. 7텐 컨텐츠를 찍은 이후에 좀 7텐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확률이 좀 높아진 것 같아요. 정현수 선수와 저와 약간 스페어 스타일이 달라요. 정현수 선수는 조금 원래 치던 스타일 비슷하게 좀 회전을 줘서 라인을 잡고, 저는 스페어를 진짜 그냥 직선으로만 치거든요. 자, 오.
아까 바깥쪽 나서 살짝 두꺼웠기 때문에 몸 방향을 살짝 바깥쪽으로 틀어줬거든요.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네요.
아! 오!
터무니없이 밀렸네.
아쉽습니다. 증명이 된 거죠. 형이 짝대기라는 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전 저런 건 안 써요. 저는 36텐은 많이 쓰는데. 오,
저거는 솔직히 조금 긴장했어.
굉장히 어려운 커버입니다, 저게.
뒤에 핀이 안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조금 긴장을 했습니다.
네. 오우. 아, 너무 뜯어버렸습니다.
어우, 좀 많이 돌렸는데?
방금 타이밍이 좋지 않았어요. 오, 위험할 뻔했어요. <laughs> 진짜 여기 하드볼 많이 밀리네요.
아, 이거지.
오!
탁, 오히려 없는 지점을 탁 걸쳐서 차!
얇지 않았나요?
아니죠. 저 정도는 이제 회전이 워낙 많기 때문에.
방금 저는 5번, 7번, 10번이 보였거든요.
아, 저 회전 남아서 그런 거 안 씁니다.
아,
오, 아, 28텐이었는데 지금 딱 그냥 이렇게 딱 스플릿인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까 7텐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자마자 바로 지금 7텐이 서버렸어요. 말했던 그 7텐의 자신감, 구독자분들한테 보여주실 수 있나요? 바로?
근데 제가 요즘에 7텐이 서도 좀 무섭지가 않아요. 아, 저게 말이 쉽지 사실 이게 내가 이거지 이게 <laughs> 쉽지가 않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내가 혹시나 저걸 잡으면 제로투 춤 소리까지 내서 확실하게 쳐주세요. 어때요? 7텐이잖아.
대신 못하면은 형이 하는 걸로.
아, 이거 확률이 솔직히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아, 저는 안 하겠습니다.
아, 하겠습니다. 좋아요.
못하면 형이 하는 거예요.
저희 선수 제로투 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해보겠습니다. 아!
오, 도도하게, 도도하게. 그쵸? 그쵸? 아, 웃지 말고 더 섹시하게 해야 돼요.
조회수!
두 판은 졌지만 제가 이걸 하나만으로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기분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오, 오!
아! 야! 저거 나갔으면 솔직히 나는 뛰어가서 발차기 날렸다. 축구 발차기. <laughs> 볼링이 이런 거예요.
와!
볼링이 이런 겁니다.
여기 김밥나라가 맛집이라고 소문이 났다 그러던데
<laughs> 김범사라 있었나? 오! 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200점, 정현수 선수가 195점으로 제가 또 이겼습니다. 3대 0이에요.
카바만 하면 이기는 걸 또 빼버렸습니다. 제가 너무 제로투 댄스를 보고 너무 제 다리가 같이 풀리지 않았나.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앞에 맛있는 그 우동집 있더라고요.
맛있는 거. <laughs> 비싼 쪽으로 제가 골라볼게요. 예, 그래.
튀김 우동.
<laughs> 평소에 정현 선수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활약할 수 있게끔 많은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정현 선수와 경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